흠, 또 사라졌다고? 이상한데 누가 순돌이 밥을 훔쳐 먹었나?
음, 맛있다. 나 아니야. 이건 아까 그 쿠키야. 이제 먹은 거라고. 진짜, 진짜.
레고 유비나. 안녕. 오늘은 우정 트리하우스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갈래? 리안, 일어났어? 근데 올리는 어디 갔어? 음, 올리는 똥 편하게 싸고 싶다고 자전거 타고 집으로 갔어. 오텀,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빨리 가자. 좋아, 출발! 짜잔! 여기가 우리가 직접 만든 우정 트리하우스야. 어때? 근사하지?
리안, 오텀, 어서 와. 아, 근데 이것 좀 도와줘.
어, 자크. 이건 나한테 맡기라고. 일단 안전모를 쓰고 시작해볼까? 나 대머리 된 거 아니고 모자 쓴 거 맞다니까. <laughs> 그렇게 웃지 마. 톱 사용할 때는 늘 조심해야 한다고. 그리고 망치도 쾅쾅 이렇게 저렇게 해주고. 어? 가위는 어디 있지? 자크, 가위 좀 줄래?
어라, 여기에 뒀는데. 어딨지? 어디 갔지? 안 보이네. 근데 망치 들고 있는 너의 모습 참 무섭다.
뭐? 가위가 있어야 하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만들지 뭐. 햄, 짠, 어때? 내가 한 솜씨 한다고. 어서 너구리 집 고쳐주자. 짠, 모자 벗으니까 예쁜 내 모습 보니까 어때? <laughs>
리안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진짜 멋져. 역시 리안. 이 멋진 모습을 사진에 남겨야지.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찰칵.
예쁘게 찍어달라구. 김치, 피자, 치즈. <laughs> 순돌이 왔어? 우리 너구리 보러 갈까? 후, 이렇게 달아주면 짜잔, 문도 다 고쳤다. 우와, 너구리 많이 컸다. 너무 귀여워. 자, 이것 좀 먹어봐. 허, 역시 오텀의 동물 사랑은 알아줘야 한다니까. 순돌이랑 올라와. 아이스크림 먹자. 내가 먼저 가 있을게. 우리 먼저 가자. 응, 곧 올라갈게. 엘리베이터 타고 갈까, 순돌아? 안전모를 쓰고. 하하, 나도 대머리처럼 보이지? 우리 트리하우스에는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너무 편해. 우와, 너무 재밌어. 여긴 이 층, 삼 층까지 가볼까? 후, 도착. 어서 와. 오텀, 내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게. 잠시만 기다려줘. 고마워. 짠! 아이스크림 완성. 이거 먹어봐, 오텀. 고마워. 응, 달콤해. 내가 먹을 것도 준비해왔어. 같이 먹자.
우와, 당근도 완전 많이 컸어. 이거 봐봐. 진짜 크지?
내가 더 클 수 있도록 물도 줘야지. 그러게 당근 요리 해도 되겠는걸?
내가 계란 후라이도 만들어줄게.
레오는 계란 요리하고 오텀은 먹을 거 준비해준다 했고, 그렇다면 나는 피아노 좀 쳐볼까? 하하하, 맞아. 나 사실 정말 못 쳐. 그래도 연습 많이 해서 꼭 멋진 연주 들려줄게.
피아노는 내가 쳐줄게.
레오, 너는 피아노 연주도 너무 잘해. 짠! 내가 준비한 맛있는 쿠키 먹자. 네 개니까 한 개씩 나눠 먹으면 딱 맞겠다. 레오의 피아노 연주와 우정 트리하우스에서 먹는 쿠키는 정말 최고야. 여기에 쿠키 줄 테니까 하나씩 먹어.
어? 쿠키 하나 먹어볼까? 아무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세 개인데. 혹시 니안 네가 하나 먹었어?
나 진짜 안 먹었단 말이야. 그럼 누가 먹은 거지?
그럼 누가 먹은 거지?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자크, 오텀, 리안, 레오, 그리고 순돌이. 나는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해. 꽃사진, 친구들 사진, 그리고 너 사진도 찍어줄까? 순돌아, 그치? 포즈 잡아봐. 하나, 둘, 셋. 친구들한테 순돌이 사진 보여줘야지. 이번엔 사다리 타고 가볼까? 하나, 둘, 하나, 둘. 후, 그냥 엘리베이터 탈 걸 그랬나? 여기는 이 층이야. 인형 뽑기 기계도 있다고. 매번 잘 안 뽑히지만 한번 뽑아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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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나 이거 뽑았어. 자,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이것 봐라. 내가 인형 뽑기에서 뽑았다.
우와, 진짜? 레오는 못하는 게 없네. 음? 우리는 잠시 쉬려고 왔는데 레오는?
아, 그럼 나도 잠시 침대에서 낮잠 좀 자볼까? 어.
잘 잤다. 역시 햇살 좋은 날에 트리하우스에서 잠 푹 자는 게 최고야. 나는 순돌이 밥이나 챙겨줘야겠다. 아, 맞다. 짠! 내가 순돌이 모자도 사왔어. 이거 정말 잘 어울리겠지?
이걸 언제 준비했대? 어, 근데 내가 아까 뽑은 체리 없어졌어. 누가 가져갔나? 혹시 봤니?
글쎄, 요즘에 하나씩 없어지더라고.
아까 가위도 없어졌잖아.
어? 방금 여기 둔 순돌이 밥이 보이지가 않아. 흠, 또 사라졌다고? 이상한데. 누가 순돌이 밥을 훔쳐 먹었나?
음, 맛있다. 나 아니야. 이건 아까 그 쿠키야. 이제 먹은 거라고. 진짜 진짜. 먹을 게 없어도 순돌이 개밥은 내가 안 먹지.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
그렇다고 믿어줄게. 수상하지만. 진짜 누가 훔쳐간 건가? 아까 분명 개밥을 줬는데 귀신이 살고 있나?
귀신.
그래, 귀신이라고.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우정 트리하우스에 귀신이 살고 있어. 순돌이가 보이지 않아. 귀신이 데려간 거 아니야?
무슨 귀신이야. 말도 안 돼. 우리 중에 범인이 있다고.
아니야, 귀신이 있다니까. 우리 넷도 아니면 누구라는 거야.
혹시 순돌이? 순돌이 찾으러 내려가자. 미끄럼틀은 너무 재밌어. <laughs> 슝. <laughs>
어, 예.
어서 순돌이를 찾아보자.
순돌아, 여기 있니?
어? 너구리 집 대문이 조금 열려있어. 저기 가보자. 잃어버렸던 물건들이 다 여기 있네? 순돌이가 여기 다 모아놨나 봐.
휴, 다행이다. 귀신이 아니어서.
순돌아, 언제 이렇게 너구리랑 친해진 거야? 다 물건을 여기 갖다 뒀네. 어서 친구들한테도 말해줘야겠다.
휴, 이렇게 찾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잃어버렸던 거 여기 다 있네. 범인은 순돌이였어. 아차, 나 큰일 났어, 큰일. 엄마가 심부름 부탁했는데 깜빡했어. 세탁소에 가야 되는데 거긴 코인 세탁소라고 하던데. 토이유비나 구독자분들 나 좀 도와줄래? 구독과 좋아요 하고 다음 영상에서 날 도와줘. 제발.